네, 리노공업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리노공업 주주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내용과, 자, 이번 영상 보시고 리노공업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예비 주주님들 궁금하신 점 모아봤습니다. 자, 일단은 주가가 작년 5월 이후에 주가가 쭉 하락했었죠. 그 이후에 반등 거쳤다가 다시 하락하고, 자, 그 이후에 액면분할 거쳐서 이제 주가가 다시 상승하면서 지금 하락 추세 돌파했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가 다시 조정받고 있고, 지금 요 과정에서 지금 이제 어디서 멈출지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이제 앞으로 상승 추세 앞으로도 유지될 수 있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면서 이제 그러면 앞으로도 상승 추세 유지된다는 것은 더 오른다는 뜻인데, 자, 그러면 왜 오르는지, 자, 여러분들에게 이 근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트 한번 보고, 그리고 컨센서스라는 증권사 예상치 컨센서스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테마도 한번 보겠고, 자, 이 요소 이용해서 앞으로 주가가 왜 오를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종목 분석 영상 특성, 제 종목 분석 특성상 한 종목을 심층적으로 다루기 때문에 이 영상 최대한 오랫동안 시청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이익이다. 그러니까 더 얻어가는 것이 많다, 더 유익한 점 발견하는 게 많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하락 추세선이, 자, 보입니다. 하락 추세선 한번 보면은, 자, 먼저 요 구간에서 하락 추세선 돌파가 막힙니다. 근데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여기에 비해서 주가 크게 상승할 때에 비해서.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거래량 부족하다는 것은 이제 새로운 현금 유입이 부족하다는 뜻이고, 현금 유입이 부족하다는 것은 이제 돌파 실패로 간주되는 겁니다. 돌파 실패 이후에 지금 또 바닥 다지는데, 바닥에서 이제 액면 분할 때문에 거래 정지 있었습니다. 거래 정지 이후에 이제 액면 분할 나왔고, 액면 분할 당일에 이제 거래량 급등하면서 이제 기존에 물린 사람들, 요 고점까지 있는 물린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매물대 해소 한번 했습니다. 매물대 해소라는 것이 지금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 위에서 누르고 있는 고점 매물대들, 주가가 상승했는데 조금만 상승했는데 위에서 고점 매물 팔아버리고 이렇게 되면은 주가가 쉽게 상승하기 어렵지만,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윗골이 생기면서, 이렇게 윗골이 생기면서 매물대 한 번에 해소되는 것이 오히려 더 좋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앞으로 더 쉽게 오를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갖췄다, 그런 전제 조건이 나왔고, 지금 그 조건을 갖췄다, 이렇게 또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또 여기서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딱 보시면은 지금, 자, 저점 저점 맞고 여기 돌파가 났죠. 돌파가 나온데 장대 양봉 나왔습니다. 장대 양봉 플러스 여기 보시면은 거래량 수반됐죠. 자, 뭐가 다르죠? 자, 전과 비교했을 때 거래량이 여기가 훨씬 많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새로운 현금 유입. 자, 이제 액면 분할이 됐으니까는 이제 시가총액은 그대로입니다. 시가총액은 그대로지만 지금 한 주당 가격이 더 싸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분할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접근성 쉬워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대량 매수 일어날 수 있었고, 자, 마찬가지로 대량 매수가 일어나다 보니까 새로운 현금 유입이 많아졌고, 현금 유입 많아졌을 때 주가가 크게 한번 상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윗꼬리 한번 보이죠. 윗꼬리 나왔다는 것은 이제 고점 매물 해소 어디까지? 자, 한번 선 그어보면은 자, 여기까지. 자, 그러니까 이제 남은 매물은 이제 요 부분밖에 없다.
최소한 요 부분, 여기서 이제 이미 저점 매수 매수한 사람들 이미 여기서 매도했겠죠. 그리고 자, 여기 제외하고 요 구간 하락할 때, 요 구간 하락할 때, 그리고 한 여기까지죠. 여기는 이제 올랐으니까, 여기까지 올랐으니까 이제 요 구간에서 고점 매물대 해소됐다. 마지막으로 해소됐다. 그러니까 지금 딱 보이는 고점 매물이 요 부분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 요 부분 고점 매물 해소됐고 그 매도세에 의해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눈에 보이는 매물대, 가장 큰 매물대는 대부분 다 해소가 되었다. 이제 남은 매물대는 여기 가장 최고점 여기 매물대밖에 남지 않았다고 보이고 있고, 자, 그러면 이제 선 몇 개 지우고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서 이제 또 매물대 해소가 난 이유가 보면은 지금 상승 추세선 미리 하나 크게 그어왔죠. 여기서 최저점에서 시작된 상승 추세가 이제 여기서는 이제 돌파가 일어났고, 여기서 이제 저항선으로 바뀌면서 여기서는 지지선이자 상승 추세, 여기서는 저항선이자 하락 추세선, 여기선 저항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항선, 이런 식으로 저항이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는 보시면은 자, 하락 추세에서도 막히고 이런 저항선에서도 막히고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막히기 때문에 돌파가 더 쉽게 일어날 수 없었다. 그리고 거래량도 마찬가지로 수반되지 않았고, 그리고 여기 이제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자, 분명히 상승 추세선에서 시작을 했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딱 고점이 막히는 부분 보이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부분에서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기술적 이제 저항을 받았다. 이렇게 또 표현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해서 지금 주가가 반락했는데 거래량이 그렇게 막 많진 않습니다. 거래량이 지금 여기서 늘어난 이유를 보면은 액면 분할됐기 때문에 유동주식수만 늘어난 거지 시가총액은 그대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존에 뭐 한 주를 갖고 있으면 이게 두 주가 되고 세 주가 되고 이런 식으로 분할을 한 겁니다. 분할을 한 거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거래량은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예전 거래량과 거의 비슷하다. 그렇게 또 볼 수 있겠죠. 그렇다는 것은 기존에 매수한, 특히 여기서 저점 매수 한 번에 돌파를 일어나게 한 저점 매수 세력들이 아직까지 물량을 들고 있는 것이고, 그렇다는 것은 아직 큰 현금 이탈이 나오지 않았다. 뭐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또 여기서 매물대 하나 해소된 거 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거래량 증가 급증하면서 지금 윗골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여기 보이시면 지금 누가 나갔냐 또 봐야 됩니다. 자, 일단 보시면 8월 13일에 보시면 지금 여기에 개인이 매수했죠. 자, 개인이 매수하고 개인이 20만 주 매수하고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으로 20만 주 매도했습니다. 그럼 큰일 난 거 아닌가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은 외국인이 다시 들어왔으니까. 자, 여기서 이제 고가에서 이제 외국인이 매도를 한 이유는 단순히 물린 게 아니라, 자, 요 부분까지 보면은, 자, 여기서 매수한 외국인들, 여기서 매수한 외국인들, 기존에 여기서 약간 매수한 외국인들이 요 고점에서 매도를 하면서 차익 실현한 것이다. 그렇게 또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은 그 다음에 외국인이 3일 연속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외국인이 들어왔다는 것은 외국인 특성상 저점 매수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의 저점 매수세가 또 유입되었다. 그리고 오늘 캔들 보니까 지금 자, 음봉 마감에다가 지금 밑골이 있는 망치형 음봉입니다. 그렇다는 건 여기가 시가, 여기가 종가, 여기가 저가. 자, 시가에서 시작한 가격이 주가가 쭉 내려갑니다. 오전장까지 내려갔다가 오후장에서 주가가 쭉 상승했죠. 거기서 마감했냐? 종가에서 마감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저점에서 매수를 하려는 매수자들이 있다는 것이고, 그 매수자들 누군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매수자들 외국인이었습니다. 지금 외국인이 4일 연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지금 4일 연속 매수를 하고 있는데, 지금 저점 매수, 특히 외국인이 저점 매수한다는 것은 이제 외국인은 특히 더 바닥에 더 민감합니다. 왜냐하면 외국인들의 특성상 장기 투자하기 때문에 최소한 마이너스를 해서 자발적인 장기 투자보다는 이제 좀 더 수익을 난, 지금 플러스 상태에서 오히려 장기 투자를 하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외국인은 최대한 장기 투자하는 그런 전략을 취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구간이 바닥에 근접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추세선상, 자, 여기 저점에서 그은 추세선상 봐도 지금 딱 저점에 딱 맞죠. 지금 오히려 여기가 너무 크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하락폭이 두드러져 보이는 것이지 오히려 이게 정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너무 위험한 상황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하나, 둘, 셋 이렇게 천천히 올라야 될 주식이 지금 너무 급격히 올라서, 왜 액면 분할 때문에 너무 급격히 올랐기 때문에 오히려 하락폭이 더 두드러지는 것이지 지금 그렇게 위험한 상황 아닙니다. 제가 반복해서 얘기하는 이유는 지금 이 부분이 꽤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니까 추세로 볼 때, 지금 기술적 분석으로 볼 때 지금 그렇게 나쁜 자리 아니다. 그리고 이 가격 꽤 좋은 자리다. 그러니까 이게 주가가 이렇게 오를 때도 추세상 한 번에 오르다 하더라도 이렇게 등락이 있죠. 우리는 지금 요 부분에 지금 가격이 형성돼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리고 특히 저점 매수 들어온 외국인 확인했고, 그렇다는 것은 이제 지금 이제 매수를 하면 외국인과 같이 가는 전략을 취할 수 있다. 뭐 이 정도로 또 볼 수 있겠죠. 네, 그러면 리노공업 관련해서 제가 추세 그리고 또 추세 설명드렸고, 그리고 왜 돌파가 일어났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이 기법을 이용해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그리고 이 기법이 무엇인지 잠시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우리 구독자님들의 수익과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그리고 아직까지 여기까지 보시면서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사용하는 기법은 고전이론 기반, 고전이론 기반의 매매 기법입니다. 자, 이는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현금 흐름, 그리고 추세, 이런 기본적인 요소들만 이용해서 타점 잡는 기법입니다. 자, 그럼 이 고전 이론을 누가 사용했냐? 자, 월스트리트의 위대한 투자자들, 제시 리버모어, 워렌 버핏, 피터 린치 같은 위대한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살아남은 기법이 바로 이 고전 이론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고전 이론이 시장에서 살아남은 이유이자 제가 고전 이론 기법 이용하여 수익 낸 차트 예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두산테스나라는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하락 추세선이자 저항선 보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거 종목 분석한 시점이 7월 17일.
7월 17일입니다. 이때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동반된 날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캔들의 윗꼬리가 있습니다. 자, 이는 주가가 고가까지 크게 상승하니 고점에서 물린 고점 매수자의 본점 매도 혹은 저점에서 매수를 한 저점 매수자의 고점 매도, 그런 단순 차익 실현으로 자, 매물대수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 다음 날부터 거래가 이렇게 윗꼬리가 나오면 주가가 하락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수반된 음봉이 나온다면은 이는 기존의 매수자들의 큰 이탈로 판단했기 때문에 타점 잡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자, 그런 상황 아니죠. 거래량 미미합니다. 자, 그리고 이 7월 17일 양봉, 거래량 수반된 양봉입니다. 자, 이는 자, 여기 하락 추세선 돌파 시도가 있었고, 돌파 시도, 자, 이는 그리고 추세 전환이자 자, 급등의 시작이다. 이렇게 또 해석 가능합니다. 자, 왜냐하면 이게 거래량이 동반된 양봉 나왔다는 것은 자, 매수자, 특히 매수자가 많다는 뜻이고, 이는 저점을 지지해줄 저점 매수자들의 유입이다, 현금 유입이다라고 해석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이 수반된 장대 양봉의 경우 자, 이게 시가, 그리고 종가, 그리고 중간가에다 선 그을 수 있는데, 자, 이 선은 이제 지지선으로 쓰이죠. 이제 양봉이니까. 자, 그럼 여기 고점에서 이제 주가가 반락 일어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러면 다음 저점 매수자들은 어디서 매수할까? 자, 이것을 생각해 봤더니, 자, 저점 매수자들의 진입 타이밍, 여기 자, 다음 저점 올라가면서 이제 딱 지지받는 요 구간에서 26,000원에서 27,000원 이렇게 판단을 해서 진입을 했고, 결과는 자, 이렇게 꽤 성공적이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 매매 기법은 지금 설명하는 종목, 두산테스나 종목 외에도 다른 종목에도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를 시장에서 살아남게 해준 기법입니다. 자, 그리고 이 기법 같은 경우는 자, 세력 추적, 그리고 추세 판단, 그리고 저점 잡기, 그리고 뭐 급등주 분석. 자, 이렇게 활용도가 다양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전 이론으로 찾은 실타점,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실시간 모니터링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은 즉슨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왜 타점 공유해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전에 말씀드린 고전이론 매매 기법으로 자, 시장에서 수익 내며 오랜 기간 생존해 왔습니다. 자, 그 말은 제가 사용하는 기법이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자, 그 매매하는 기간, 자, 수익을 내는 기간 동안 외국인, 그리고 기관, 자, 세력, 자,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을 보는 개인 투자자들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자, 분명히 올라가야 할 차트가 내려가게 되고, 분명히 바닥에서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바닥 이전에 주가가 상승하는 이런 비정상적인 상황 말입니다. 자, 그 상황을 보면서 가장 먼저 든 생각, 최소한 우리 채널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영상 시청해 주시는 자, 구독자님들, 우리 구독자님들만이라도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있는 상황 만들지 말자. 이것이 제 1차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타점 공유드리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타점의 목표는 외국인, 기관, 특히 세력, 이 세력을 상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세력을 이길 수 있는 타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 타점 받아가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진다면 자, 손실 있는 개인 투자자들 줄어들 것이고, 세력은 이익도 줄어들 것입니다. 자, 세력이 차트를 조작하는 위험 대비 수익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세력은 사라질 것이고, 자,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목표를 할 수 있다. 자, 이것이 제 목표입니다. 자, 금융시장 정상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의 수익은 금융시장 정상화와 매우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바입니다. 언제까지 하냐? 자, 금융시장 정상화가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에게 타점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지금 분석 중에 이 종목 외에도 제가 따로 분석 끝내고 모니터링 하고 있는 종목이 꽤 많습니다. 자, 그 종목까지 추가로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자, 당신이 이제 무슨 목표를 가지고 우리에게 이 종목 그리고 새로 분석한 종목 타점까지 공유해 주는지 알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010-8206-8354 이 번호가 제 번호인데, 자, 이 번호로 우리 구독자님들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 관찰하고 그리고 새롭게 발굴한 종목까지 최적의 타점, 세력 잡는 타점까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나는 이번 영상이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 나는 그냥 종목 분석 영상 보다가 여기까지 유입됐다 하시는 분들 간단합니다. 자, 이번 기회에 채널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자 되어주십시오. 자, 그리고 똑같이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6-8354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타점 공유해드리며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려되는 점 있으신 분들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당신 타점으로 자, 수익을 낸다면, 자, 뭐 수익의 몇 프로를 달라는 그런 수수료 요구하는 거 아니냐, 혹은 뭐 매달 돈 내서 들어가는 뭐 VIP방 들어오라고 유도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불건전한 요소는 고려하지 않고 앞으로 평생 고려하지 않을 겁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제 목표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제 목표 달성하는 때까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리노공업 좀 더 심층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리노공업 지금 이제 컨센서스 본다고 했죠? 자, 잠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자, 24년 12월 24년까지죠. 다음에 25년 이제 잠정실적 예상치인데, 자, 지금 보시면 매출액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있고 대략 한 400억, 360억 증가했네요. 그리고 당기순이익이죠. 당기순이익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매출액에서 이제 영업활동으로 벌어들인 돈이 1,600억이고 그 영업활동으로 인한 비용을 제외한 그 돈, 그러니까 이 기업이 진짜 순이익을 낸 돈이 1,354억을 예상하고 있다. 자, 근데 이 증권사 예상치, 컨센서스라고 하면은 증권사들은 틀리는 것, 그러니까 증권사의 그 예상치, 예상치 틀리는 거에 대해 굉장히 민감합니다. 이런 상황이 있으면은 이제 그 신뢰도가 떨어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컨센서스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습니다. 이렇게 보수적으로 잡은 컨센서스인데도 불구하고 성장을 하고 있다. 기업의 주된 목적이 뭡니까? 자, 기업의 주된 목적은 자, 성장을 하는 것이죠. 성장을 하지 않은 기업은 죽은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업은 우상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상향하고 있죠. 자, 오히려 매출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영업이익 늘어나고 있고, 당기순이익 늘어나고 있고. 자, 그리고 제가 지금 가장 좋게 본 부분이 하나 있죠. 자, 여기 자산총계, 부채총계, 자본총계 있는데, 자, 자산총계는 이제 부채와 자본을 합친 금액, 그리고 부채는 자산에서 이제 그 부채, 그리고 자본총액은 이제 자산에서 부채를 뺀 이제 그 회사의 실제 돈, 부채를 뺀 실제 자본. 자, 그렇다는 것인데 지금 부채가 348억인데 지금 자본이 6226억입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부채가 굉장히 낮다. 자, 부채가 낮다는 것은 지금 금리 리스크에 어느 정도 둔감할 수 있다. 왜냐하면은 이게 부채 비율이 높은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오히려 부채가 더 많은 경우도 있고 부채랑 자본이랑 비슷하게 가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지금은 부채가 월등히 적은 회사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고 있죠. 자, 일단은 이렇게 보수적으로 잡은 지표도 계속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저 증권사 예상 실적보다 더 좋은 이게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하죠. 자, 어닝 서프라이즈를 노릴 수 있다. 자, 근데 26년에도 성장하고 27년에 성장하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1600억, 여기는 1820 정도로 보고 있고, 여기는 1454억 당기순이익, 그리고 여기는 1550억, 그리고 1815억. 자, 이렇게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증권사가 이렇게 보수적으로 잡은 예상치마저도 이렇게 보수적으로 잡은 것마저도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데, 이거보다 앞으로 더 좋으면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죠. 네, 그러면은 한번 봤고, 자, 증권사 예상치 한번 봤고, 자, 리노공업 이제 또 뭐 하는 회사인지 또 한번 또 봐야겠죠. 자, 근데 뭐 하는 회사냐? 자, 일단은 반도체 관련입니다. 자, 반도체 관련 중에서도 이제 반도체 검사, 반도체를 자체 생산하는 게 아니라 검사. 그렇다는 건 이제 뭐 삼성전자에서 이제 반도체를 만들고 이제 검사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검사를 하는 후공정입니다. 자, 후공정이기 때문에 이제 반도체가 많이 팔리냐 안 팔리냐에 따라 그 실적이 좌우되는 회사가 아니라 이 반도체를 꾸준히 만드는 회사만 있으면, 그러니까 고객만 있으면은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경기 변동에도 민감하지 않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회사 자체가 40년 이상 업력. 자, 이렇게 국내 시장에서 특히 40년 이상 살아남은 기업 흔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 지금까지 살아남은 이유가 있다. 이렇게 특히 업력이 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새로운 신성장 사업을 투자를 하지 않고 이제 성장은 많이 그렇게 안 하고 완만하게 크게 상승하는 그런 경향이 많이 보입니다. 그런데 40년 동안 살아남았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 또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은 이제 이것이 아니라 앞으로도가 더 좋을 회사라는 것을 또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제 타점 한번 잡아봐야겠죠. 자, 이 선 하나 지우고 이 선 지우고, 자, 요 선을 주로 이용할 건데, 자, 보시면 지금 자, 망치형 음봉 캔들 나왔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저점 매수하려는 외국인이 들어왔다 라고 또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음봉에 선 한번 그어 볼 텐데, 음봉에 선 그을 때는 지금은 종가라인 하나 선 그어 보겠습니다. 종가라인에 선 한번 긋고 보니까 가격으로 따지면은 지금 45,000원, 아마 내일은 또 이제 외국인이 4일 연속 매수를 했기 때문에 약간 매도를 할 가능성도 있지만 오히려 추세는 더 낫다. 그러니까 내일은 이제 자, 외국인의 매도세로 의해서 주가가 살짝 요 추세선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주가가 내려간 거 보고 오히려 추세선 밑으로 살짝 이탈했네? 그러면 이제 더 염가 매수겠다 하고 이제 매수하려는 사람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추세를 볼 때도 추세가 이렇게 쭉 간다고 했을 때 주가가 이렇게 자, 하나 이렇게 가는 것보다 자, 잠깐 주가가 내려갔다가 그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이런 회복 탄력성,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것이 나온다면 특히 더 이 추세는 강화되었다. 이 추세에 대한 신뢰성이 높다. 이렇게 또 평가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디로 잡아라 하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음봉 나온, 자, 양봉에 여기는 꼬리 부분에 맡겼고 여기는 지금 음봉의 몸통 부분 종가 라인에 잡혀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저희는 요 부분 45,000원 선에서 이제 요 가격이 이제 45,000 이제 650원이니까 일단 45,000원 선은 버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45,000원을 하단가로 잡고 이제 45,600원 뭐 요 정도 선에서 이제 매수를 할 수 있는 거겠죠. 자, 지금 추세상 지금 딱 맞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오늘 바로 매수하셔도 됩니다. 언제? 그러니까 아니면 내일 시초가에 바로 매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만약에 이 영상 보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신다면은 제가 내일 장전 매매, 그러니까는 그 9시 전에 정규장 시작 전에 그 매매 때 예약 매매 걸어 놓으시라 이렇게 할 것이고, 만약에 내일 기회가 오지 않는다면은 또 이제 좀 기다렸다가 다음에 또 타이밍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매수하라고 또 타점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근데 이렇게 전략 짜는 분석하는 사람들도 시장 예측 능력은 없습니다. 예측 능력은 없고 이런 차트를 보면서 또 가격을 산출하는 것이지 예측 능력은 없기 때문에 내일 일단 주가가 잠시 반락을 하더라도 바로 회복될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매도 타점도 드려야겠죠. 매도 타점 가장 먼저 보이는 구간 하나 보이죠. 자, 여기 보이시면 지금 5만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선인데 지금 49,500원이네요. 자, 여기서 한번 매도하시고, 그리고 최고점 5만원인 55,000원이죠. 여기서 한번 매도하고 가시라, 이렇게 또 추천드립니다. 자, 왜냐하면은 지금 여기서 이제 매수세 몰린 구간, 여기서 물린 사람들 많죠. 물린 사람들이 이제 특성상 이제 주가가 자기 가격이 오면은 여기서 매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떻게 본전 매도라고 하죠. 자, 본전 매도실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자, 기존에 저점에서 매수한 저점 매수자들 여기서 본전 매도할, 익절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매도세가 몰리는 구간, 앞으로 사람들이 매도할 구간, 내가 원하는 가격이 아니라 나는 5만원에 팔고 싶은데 근데 다른 사람들은 49,000원에 매도를 던져버리면 주가는 5만원에 체결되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남들이 매도할 만한 자리, 기존의 고점 매수자들이 매도할 만한 자리에 타점을 잡아서 매도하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최고점이죠. 자, 분명히 여기서 매수한 사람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최고점에서 이제 계속 주가가 오를 줄 알고 매수했지만 그 당일에 주가가 하락하였고, 마찬가지로 계속 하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린 사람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기서 매도세 분명히 나올 것이고 이제 요 두 구간에 매도하면 될 겁니다. 55,000원, 여기는 49,500원. 자, 요 선에 요 가격에 50%씩 분할 매도하라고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특히 이렇게 추세 매매를 할 때는 이렇게 특히 더 분할 매도가 중요한데, 자, 추세 매매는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이미 첫 번째 사이클은 지나갔죠. 첫 번째 사이클 지나갔고 이제 저희는 여기서 매수하는 겁니다. 여기서 매수했다가 주가가 올랐을 때, 여기서 50% 매도하고 주가가 하락했을 때 여기서 이제 버틸 수 있는 구간, 여기서 이제 새로운 저점 매수, 현금 유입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 구간을 버티는 그 원동력 보유량의 50% 매도한 그것으로 인해서 버티고 다시 현금 유입이 들어오면은 이제 다음 사이클, 큰 사이클 노려서 또 매도하는 그런 전략 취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타점까지 드렸고, 네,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리노공업 분석 보시면서 좀 도움되셨다, 아니면 뭐 좀 유익한 점 발견하셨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리노공업 실시간 타점 받아가실 분들과 리노공업 외에도 이 기법으로 새로운 종목 발굴해서 그 타점 받아가실 분들, 그러니까 리노공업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 타점까지 받아가실 분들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아, 이 친구 좀 괜찮다, 나쁘지 않게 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잘 봤다 하시는 분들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번 영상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 그리고 이 부분 조금 더 보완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니면 나는 이 부분이 특히 좋았다 하시는 분들 좀 댓글로 적어주십시오. 여러분들 이제 댓글 쓰시는 거 제가 다 체크하면서 그 자체적으로 피드백 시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영상 퀄리티 높여가는데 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저는 더 열심히 좋은 종목 발굴하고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널에 좋은 종목 분석 영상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목표가 도달한 영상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매수 타점 근접한 종목도 꽤 있습니다. 그거 좀 보시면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좀 도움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